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전해드리는 소소공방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란 없다. 단재 신채호 선생의 말씀인데요. 그만큼 역사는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우리는 이렇게 중요한 역사를 잊고 지내기도 하는데요. 충남 홍성에서는 이런 역사를 아주 즐겁고 의미 있게 알아가는 체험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소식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대전 충남 세종의 소식통 대충녀 박혜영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혜영 씨, 오늘은요, 이 역사를 제대로 배우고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공방지기님. 제가 시작하기에 앞서서 노래 한 곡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얼마든지 하세요.
네.
네.
<clears throat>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홍익이가 뜻으로 날...
네네네네, 여기까지만. <laughs> 여기까지만.
아, 네.
네. 이 노래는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아, 예.
그 노래잖아요. 갑자기 이 노래를 부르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역시 공방지기님 딱 아셨네요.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자, 이 100명의 위인들 중에서 제가 오늘 다녀온 이 홍성 출신의 위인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역사 인물의 고장 이 홍성에 가시면요. 역사뿐만 아니라요. 이 역사를 써내려온 위인들도 만나볼 수가 있는 보고 듣고 느끼고 즐길 수 있는 체험들이 가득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순간인지 홍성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아주 좋구먼. 실력이 녹슬지 않았어.
여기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제가 바로 성균관 유생이옵니다. 전생을 찾아서 왔지요. <laughs> 추억여행 좀 떠나볼까나. 아이고, 저긴 그대로구만. <laughs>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 천년 역사를 간직한 홍주 향교가 들려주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여기 잘 아시나 봐요.
아, 예. 제가 바로 그 성균관의 꽃유생이요. 아, 그런데 환생을 한 거라서 길을 잊어먹었지 뭐요.
네. 그래서 제가 있잖아요.
자세히 보니 옆에 있던 동무 같기도 하고.
유생님, 홍주 향교에 대해서 잘 아세요?
그럼요, 그럼요. 아, 이 향교란 학교를 뜻합니다.
네.
제가 거기에서도 1등을 했었거든요. 1등.
네.
네, 맞습니다. 천년 역사를 간직한 홍주 향교는요, 충청남도 기념물 제135호로 지정됐으며 구체적인 건립 연도는 알 수 없지만 고려시대 공민왕 때 홍주목으로 승격되면서 건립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홍성의 수많은 역사 위인들을 길러낸 유학의 중심 홍주 향교는요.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전통놀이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배움의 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사람 많네 오늘. 소고기? 소고기 근데 얘네 집에 있어.
푸르르다.
교수님, 여기는 뭐예요?
네, 혹시 읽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7,
네. <laughs> 네.
요즘에 시력이 안 좋아져가지고요.
1등으로 졸업한 꽃유생 맞아요.
이 비석은 칠의비라고 하고요. 칠의비는 동학농민운동 때 동학군들이 홍주향교를 점거하려고 했을 때 저항하다 목숨을 잃은 일곱 유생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만든 비석입니다. 그분들의 희생으로 인해 홍주향교가 무사할 수 있었죠. 참혹한 사연을 간직하고 있으나 몇 차례 보수 작업으로 굳건히 옛 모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홍주 향교에 대해서 알았으니 혜영 유생님이 기억하고 있는 과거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니, 어떡해요?
따라오시죠.
아니, 뭐, 타임머신이라도 숨겨놓으셨어요?
네.
아니, 교수님, 이게 다 뭔가요?
네. 네, 여기는 지금 다례 체험을 한번 해보실 거고요. 옛날 선비들은 심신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차를 많이 마셨다고 합니다.
아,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네. 네, 네.
저도 자주 마셨거든요.
네.
예의범절을 중요시한 우리 선조들은 섣부른 행동으로 일에 차질을 빚지 않도록 천천히 찻잎에 물을 내려 마시며 심신을 안정시키곤 했는데요. 저 혜영이도 그때를 떠올리면서 이렇게 차 한 잔에 추억 한 모금 머금어 봅니다.
네, 보기만 해도 안정되고 좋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니 다례를 즐기는 가족의 모습 포착. 아우, 우리 아버지도 아이들도 표정이 참 좋죠?
제가 수백 년 전에 즐기던 걸 지금 즐기고 계시는군요. 아니, 이렇게 다례 체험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평소에 그냥 마시기만 하던 차인데 이렇게 정식으로 손님을 대접하는 그런 격식을 차리면서 차를 만들어 과정까지 같이 보니까 정말 차 맛도 더 좋고 예, 마음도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재밌게 한데.
차가 맛 없어요.
<laughs> 아주 솔직한 답변이에요. <laughs>
아, 여기서 만족하기는 조금 이른데 요 체험보다 더 재밌는 체험 있는데 한번 같이 하러 갈래요? 네, 좋아요. 마음을 힐링했다면 이제는 몸을 힐링할 차례죠. 온몸으로 한껏 즐기는 전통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주 재밌게 즐기고 계셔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아, 네.
이렇게 오셔가지고 지금 다양한 놀이 체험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어떠세요?
아, 주말인데 오늘 집에서 그냥 TV만 볼 뻔했는데 이렇게 밖에 나와서 향교 체험도 하고 자연 속에서 노니까 너무 좋네요.
얘들아, 언니가 오늘 요거 제대로 한번 알려줄게. 알겠지? 보고 똑바로 배워야 돼, 알았지? 나부터 할게. 잘 봐.
오, 해영 유생, 예, 시범까지. <laughs> 네, 잘하네요.
잘하죠? 언니 하는 거 맞지? 박수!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자, 봐봐. 아, 제가 이 과거에서도 활쏘기를 조금 했지만요, 이 현생에서도 궁도를 배운 적이 있거든요. 아, 궁도는 마음부터 다스려야 하고 이렇게 딱 생각을 비워야 합니다. 집중이 필요해요. 집중. 정신 집중. 자, 이렇게.
이게 뭔가요?
어머나, 제 실력이 녹슬었네요. <laughs> 슬프네요. 아, 너무 재밌어요, 진짜. 와.
유생놀이 그만하시고 떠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저 벌써 끝났어요? 아니, 저는 좋긴 하지만 저 가도 돼요?
네. 혜영 유생님한테 편지가 와 있는데.
편지가? 님은 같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습니다. 님? 어? 이건 설마. 어디서 찾아야 되지? 아, 내 님을 어디서 찾아야 되나. 참.
여기서 뭐 하세요? 네, 예.
선생님, 제가 제 님을 찾고 있거든요. 사랑하는 님은 같습니다. 아, 님은 같습니다. 그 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님이라면 제가 알 것 같은데요.
오, 여기 계시나요?
한번 제가 알고 있는 그님 같은데 한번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래요? 저쪽에 있는 거 계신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꼭 찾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가 어딘지 모르고 오셨어요?
네.
스님이자 독립운동가이신 한용운 스님이 태어나신 생가입니다. 25살에 불교 공부도 하시고 뭐 일본 유학도 갔다 오시고 1919년 3월 1일 날 대한독립만세운동을 주도하셔서 민족대표 33인 한 사람으로서 감옥에도 갔다 오셨죠. 독립운동과 관련 여러 가지 일을 하시다가 해방되기 1년 전에 안타깝게도 해방을 못 보고 돌아가셨습니다.
님의 침묵으로 유명한 한용운 선생은 홍성의 대표적인 역사 인물인데요.
불쌍하잖아요. 불쌍하니까 먹고 살 것도 제대로 없으니까 야, 너 내가 여기다 집을 지어줄 테니까.
이곳 한용운 선생 생가지에는 조국을 위해 헌신한 선생을 기리기 위한 특별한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침묵 시가 들어가 있는 전통책을 만들어 볼게요.
바로 선생의 시가 적힌 책을 전통 방식으로 엮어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구멍을 뚫고 이거를 실로 엮어가지고 보시면요. 표지는 잠깐만 보세요. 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렇게 오셔가지고 체험하시니까 어떠세요?
아, 제가 그 한용운 선생님의 그 님의 침묵을 진짜 좋아해서 네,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한번 멋진 목소리로 <laughs> 읽어주세요.
아, 한번 조금만 읽어보겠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그토록 찾아 헤매던 님을 찾았으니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저만의 전통책을 만들어 볼까요?
우리 지역 역사 인물에 대해서 배우고 이 관련한 체험도 하니까 참 좋네요.
저는 전통책 만들기라고 해서 뭔가 일반적인 책 만드는 걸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바느질도 하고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요. 조상님들의 지혜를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제목을 제가 소소한 행복이라고 지었지만요. 저한테 정말 큰 행복을 안겨준 전통책 만들기였습니다. 예쁘죠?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오늘 혹시 홍성에 와서 이런 체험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이렇게 홍성의 역사적인 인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게 되어서 너무 뜻깊었고요.
네.
또 전통 책도 만들어 보니까 이처럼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 있나 싶어서 많은 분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홍성의 역사 인물을 좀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십시오.
그런데 우리 지역 홍성에 역사적인 인물이 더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꽃유생 혜영 씨와 함께해서 그런지 역사 여행이 정말 재밌고 알찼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홍성 지역에 역사 인물이 더 있다고 했는데 어떤 분들이 계신가요?
맞습니다. 이 홍성을 비롯한 내포 지역에는요, 예로부터 이 충절의 인물들을 많이 배출한 지역으로 유명한데요. 아까 제가 불렀던 노래 마저 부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굉장히 짧게 부를 테니까요.
네, 네,
자, 이 부분에 어떠한 인물이 생각나는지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알아. 네.
네. <laughs> 그다음에 최영 장군의 말씀 받들자.
<laughs> 네.
이거 맞나요?
오! 오, 역시 공방지기님.
<laughs> 아, 네.
오, 맞습니다.
네. 아니, 근데 최영 장군도 홍성 출신인지는 잘 몰랐었어요.
이야, 맞습니다.
네.
다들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네.
고려의 마지막 충신이시죠. 이 최영 장군이 바로 우리 지역 홍성 출신이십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요. 청산리 전투의 승전보를 올렸던 김좌진 장군과 불의에 항거하여 굳건한 절개로 만천하의 이름을 떨친 성삼문, 그리고 영상에서 만나본 민족 대표만의 한용운 선생님까지, 자, 대표적인 충절의 인물에 속하죠.
네.
그런데 여기에요. 한국무용을 집대성한 한성준 선생, 한국 근대화단의 거목 고암 이응노 화백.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예술로 대한민국을 빛낸 훌륭한 인물들이 홍성에 자리 잡고 계십니다.
이야. 정말 이렇게나 많은 인물들이 홍성에서 태어나고 또 자라셨기 때문에 홍성에서는 매년 이 역사인물 축제도 열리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홍성은요, 이 역사 인물의 고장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자, 그래서 그런지 홍성에서는 태어난 역사 인물을 주제로 홍성 역사인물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홍성 역사인물 축제는요, 역사인물 6인을 축제 현장에서 즐기면서 알아보는 이 에듀테인먼트 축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축제 기간 동안 홍주 읍성에서는 역사 속의 영웅들을 자유롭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아쉽게도요, 올해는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내년 봄에 다 같이 찾아가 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아쉽게 올해는 축제가 되지 않아서 좀 아쉽겠지만 그래도 또 내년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열심히 또 역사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오늘 만난 체험들은 역사뿐만 아니라 전통 문화 체험도 우리가 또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 전통문화 체험 프로그램이죠. 자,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전통 문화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지만요, 우리 유교 문화까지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향교 활동과 양성 과정을 통해서요, 젊은 향교로의 변화와 또 지역민들에게 새로운 교육 문화 공간을 향교로 재인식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전통 예절, 다도, 활쏘기, 떡 만들기, 생활풍습 예절 프로그램까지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이 향교뿐만 아니라 특정 장소가 아니더라도 이 역사를 아끼고 사랑하는 고장 홍성에서는 길을 가면서도 길에서도 <laughs> 역사를 마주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건 무슨 얘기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아, 그건 무슨 얘기냐 하면요.
네.
바로 국가숲길로 지정된 내포 문화숲길인데요. 내포의 역사와 문화, 생태, 이 종교 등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테마길입니다.
네.
자, 원효 깨달음길, 내포 천주교 순례길, 백제 부흥군길과 내포 역사 인물길, 내포 동화길 등 총 5개의 테마길이 있고요.
네.
자, 그중에서도 내포 역사 인물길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길은요, 5개의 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길을 걸으면서 이 홍성의 애국 충절의 고장이라는 것을 아주 잘 느끼면서 이렇게 거닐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내포 문화숲길은요, 우리가 완주를 하면 완주증도 받을 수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내포 문화숲길에서는 완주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예산센터에 문의하셔서 이 스탬프를 구입하시고요. 코스를 걸으면서 스탬프를 짝짝짝짝 다 찍어주세요. 자, 그러고 나서 완주 증서와 완주 배지를 발급받으면 내포 문화숲길 완주자로서 이름을 빛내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거 꼭 한번 딱 체험해 보시고 이렇게 이름 빛내면 기분 좋잖아요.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걸으면서 또 체험하면서 온몸으로 느끼는 우리의 역사, 아이들과 함께 보시면 정말 알찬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혜영 씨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역사는 우리의 과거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올여름에는 우리 지역에 살아있는 역사에 관심을 가지고 구석구석 탐방해보면 어떨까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